예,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원주시 호저면 용곡리라는 곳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천팔백삼십일 제곱미터 오백오십사 평 플러스 도로지분 이십이 평 총 오백칠십육 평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완비된 농막이 있으며 하우스 한 동을 세 칸으로 나누어 실용성 있게 만들었으며 토지와 접한 임야는 이십사만여 평의 국유림이며 팔십 미터 앞으로는 원주시에서 제일 깨끗한 칠봉 유원지인 일, 이천이 있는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빨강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토지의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파랑색은 토지 앞쪽으로 있는 일, 이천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연두색은 이십사만여 평의 국유림인 임야 되겠습니다. 네, 화살표 방향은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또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기온이 한 십 도 정도, 예, 십 도 정도의 날씨를 보이고 있어서 아주 아늑하고 또 해 잘 드는, 예, 남향판에 오늘 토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대로 그 자동차 옆쪽으로 저 앞에 한 그루 나무 보이시는 게 경계 부분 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나무 있는 요 부분이 경계고요. 뒤쪽으로는 여기 지금 보이시면 수로가 있을 겁니다. 요 수로가 뒤쪽은 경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블랙베리도 있고요. 소나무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 아, 지금 여기서부터 전체적인 그 하우스 포함해서요. 산 쪽으로 보이는 오른쪽 지금 정면 토지가 오늘의 매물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요, 오백오십사 평 되겠습니다. 오백오십사 평이고요. 그리고 도로지분 이십이 평 포함해서 총 오백칠십육 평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대로 농막도 설치해 놓으셨고요. 예, 농막에는 지하수도 다 본토지에 지하수도 관정 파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정화조까지도 완비된, 뭐 손댈 거 전혀 없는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나무 이렇게 심어놓은 부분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요, 살구나무도 있고요, 자두나무, 그 다음에 복숭아나무, 사과나무, 또 매실나무도 있습니다. 보이시는 대추나무도 좀 있고요. 주인분께서 또 구기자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산마늘도 한 칠천 주 정도, 예, 한 칠천 주 정도 한 사백만 원 정도 들여서, 예, 산 밑에 쪽으로는 산마늘까지도 한 칠천 주 심어 놓으셔서 아주 뭐 꽤 오랜 시간, 예, 드실 수 있는 양 되겠습니다. 입구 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블랙베리도 좀 있고요. 뭐 주인분께서 아주 상당히 관리를 잘 하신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임야는 이십사만여 평의 국유림 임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저 앞쪽으로 강아지도 있고요. 그 닭장에는 닭이 한 열 마리 정도 있습니다. 하루에 알은 한 세네 개 정도 낳는다고 하고요. 에, 외부 수도도, 어, 바깥으로 한 세 개 정도 뽑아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농사 지을 때, 어, 물 좀 편리하게 쓸 수 있게끔 외부 수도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연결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여기 의자 보이시는 곳은 국유림 임야 되겠습니다. 주인분께서 국유림을 한 백여 평 조금 이상 더 추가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칠십육 평이 아닌 한 육백오십여 평도 넘는, 네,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하우스도 또 이렇게 주인분께서, 예, 직접, 예, 사람 사서 이렇게 또 지어 놓으신 하우스 되겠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하우스 들어가 볼 건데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곳에서 한 팔십 미터 정도 가면, 에, 원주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원주에는 제일 유명한 유원지가요, 칠봉유원지, 그리고 횡성에 있는 대산유원지, 그리고 뭐 금대 계곡이라든지 이렇게 한 두세 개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으뜸 가는 칠봉유원지라는 곳에 자리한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팔십여 미터 가면 칠봉유원지인 상류의 물줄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위치는요, 칠봉유원지를 지나왔기 때문에 상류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전체적으로, 어, 토지 완만한 토지고요. 주인분께서 또 이렇게 농사를 좀 지시려고, 어, 흙도 좋은 마사토로 이십오 돈 압사바리로 또 차도, 예, 꽤 많은 차를 이렇게 갖다 흙을 좀 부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농막 옆쪽으로 그 위에 이렇게 울타리를 좀 해 놓으셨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어, 달에, 예, 달에, 달에 넝쿨을 만드시려고 해 놓으신 거고요. 여기 지금 하우스가 면적이 꽤 큽니다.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삼 단으로 좀 편리하게 쓸 수 있게끔 해 놓으셨어요. 지금 보시면, 에, 냉장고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또 화목난로도 갖다 놓으셔가지고 또 겨울에 이용할 수 있게끔 해 놓으셨고, 네, 이렇게 냉장고도 있습니다. 개수대는 있지만 수도는 연결 안 해 놓으셨고요. 뭐 배관만 빼시면 또 충분히 수도도 쓸 수 있는, 예, 그런 위치 되겠고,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예, 이렇게 아늑하고 뭐 잘 꾸며 놓으셨어요. 주인분께서 흠잡을 곳 없이 아주 완벽하게 꾸며 놓으신 곳입니다. 뭐 여름 되면 뭐 여러 가지의 그 과실수 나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하우스 뒤쪽으로 보시면 또 명이나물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는 사장님이 작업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세 번째 칸인데 겨울에 또 이렇게 모종할 수 있게끔 안에서 이렇게 좀 기를 수 있는, 예, 텃밭으로 일구시려고 이렇게 또 일부러 맨 마지막 칸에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 구간은, 예, 사장님께서 이렇게 뭐 작업실로 쓰시는, 예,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는 지인분들과 함께 뭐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잠시 쉬울 수 있는, 네, 그런 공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우스 옆쪽, 예, 농막 뒤쪽으로는 표고목도 한 십여 개 정도 해 놓으셔서 표고버섯 또 이렇게 충분히 따드실 수 있는 조건 되겠고요. 농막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뭐 오래 쓴 농막이 아니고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새 농막이고, 농막에는 어닝도 설치해 놓으셨고요. 데크 있고요. 지하수, 그 다음에 관정, 정화조 다 설치되어 있는, 네, 몸만 들어오시면 쓸 수 있는 그런 곳 되겠습니다. 네, 정남향입니다. 오늘의 토지는요, 지금 농막이 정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거 또 파라솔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고요. 네, 잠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사장님께서 좀 이렇게 독서 좋아하시는가 봅니다. 그래서 책도 좀 있고요. 어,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어, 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농막의 기준, 예, 부합하는 여섯 평의 농막 되겠습니다. 이 층 다락방이 있는 농막이고요.
네, 올 편백으로 이렇게 로바 편백으로 전부 다 마감한 농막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남향판 되겠습니다. 본창은 남향판이 되겠고요. 또 이렇게 다락으로 올라가면 또 쉴 수 있는 공간, 에, 성인분들 여섯 명까지도 일곱 명까지도 잘 수 있는, 예, 생활할 수 있는 공간 되겠고요. 아, 생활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예, 하룻밤 묵을 수 있는 거, 그 정도의, 예, 사이즈는 되겠습니다. 농막의 주방 되겠습니다. 농막의 주방 되겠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는 바로, 예, 농막의 화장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화조까지도 완비된, 예, 그런 오늘의 물건입니다. 그 북원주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십오 분가량이면 오늘의 토지까지도 닿을 수 있고요. 서울 수도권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은 제이영동 고속도로 타고 오시면요, 어, 북원주 아이씨도 금방 내려옵니다. 또 북원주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한 십오 분 정도의 거리면 오늘의 토지까지도, 예, 직접 닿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에, 본 농막은요, 전기 필름이 아닌 전기 판넬 시공했습니다. 일, 이 층 전기 판넬을 시공하셔서 뭐 방바닥은, 예, 따뜻하게 또 쓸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또 아이들 이렇게 이 층 농막에 와서 잠시 이렇게 좀 즐기다 쉬었다 가는 곳으로는 우리 아이들 이 층에서 지내면 아주 즐거워할, 예, 그런 위치 되겠습니다. 지금 요 옆으로 보시면 주택이 하나 있는데요. 주택은, 예, 세컨하우스로 쓰시는 그런 주택 되겠습니다. 늘 상시 거주하는 주택은 아니고요. 주변에 이렇게 그 환경들이 아주 좋습니다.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면 영상보다는, 예, 좀 더 좋은 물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곳은 다래마을입니다. 다래를 아주 많이 수확하고 계시는 곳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토지를 지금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밭도 보셨고요. 하우스 농막 전체적으로 보셨습니다. 자, 제가 그 칠봉 유원지인 물 있는 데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물을 직접 보시고 뭐 내 앞에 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그 정도의 위치 되겠습니다. 네, 좀 더 서둘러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거리상으로 한 팔십 미터 정도, 백 미터가 안 됩니다. 뭐 도보상으로 뭐 일 분 정도면 오늘의 그 일, 이천이 있는 곳으로 충분히 닿을 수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이 칠봉은요, 원주에서 정말 유명한, 유명한 곳입니다.
자, 물소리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지금 보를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름에는요, 이곳에서 물놀이를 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정말 내 집 앞에 정말 전용 수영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뭐 차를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걸어왔지만 도보로 뭐 한 일 분 정도, 예, 거리면 뭐 이렇게 정말 나만의, 나만의 즐길 수 있는 여름 전용 수영장 되겠습니다. 어, 이곳은 뭐 거의 상류 쪽이다 보니까 물량도 좋고요. 그 다음에 물도 깨끗한 편이고요. 사실 칠봉 유원지는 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있고요. 물론 이 위쪽으로도 다 유원지다 보니까, 어, 이런 물, 좋은 물들 참 많습니다. 그래서 직접 오셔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물놀이도 하시고 뭐 최고의 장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이 뭐 내 앞에 바로 토지와 접한 것도 좋지만 또 이렇게 뭐 도보로 일 분 정도의 거리에 이렇게 내물 정말 있으면 또 이 또한, 예, 정말 좋죠. 저기 앞에 보이시면 저 바위가 정말 굉장한 바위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갈 수는 없지만 그 드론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아주 멋있는 저 위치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곳에 뭐 여름에 아이들과 이렇게 어른들, 그 다음에 요런 보 같은 경우는 통발 같은 거 좀 집어넣고 그러면요, 그 뭐 매운탕 정도 끓일 수 있는 양의, 어, 잡고기, 민물 잡고기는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저도 물론 예, 다 해봤습니다. 이곳에서. 뭐 어렸을 때 이곳에 많이 놀러 왔었죠. 저도. 예, 정말 좋습니다. 아주. 뭐 지금도, 어, 많이 또 오는 곳이고요. 여름 되면. 네, 직접 한번 오늘의 물건은요, 그 서울 수도권과도 가깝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예, 한번 보시는 걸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긴 영상 수고하셨습니다. 보시느라 마지막으로요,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원주시 호저면 용곡리라는 곳 되겠습니다. 지목은요, 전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면적은 천팔백삼십일 제곱미터 오백오십사 평 플러스 도로지분 이십이 평 총 오백칠십육 평 되겠습니다.
지하수와 정화조 모든 것이 완비된 농막이 있습니다. 하우스 한 동을 세 칸으로 나누어 아주 실용성 있게 주인분께서 만들어 놓으셨으며 토지와 접한 임야는 이십사만 평의 국유림 임야 되겠습니다. 팔십 미터 앞으로는 원주시에서 제일 깨끗한 칠봉 유원지인 일리천이 있는 곳입니다. 북원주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십오 분가량 소요되며 주말농장 등 귀농귀촌 하기에 최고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